안녕하세요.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승강기기능사 공개문제 육 번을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강기기능사 공개문제 육 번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동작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엠씨 원이 있고요. 엠씨 투가 있습니다. 어, 엠씨 원은 Y 운전이 됩니다. 이렇게 결선을 하게 되면 Y, 그리고 엠씨 투는 델타 운전이 되겠죠. 자, 그래서 보면 어, 피비 원을 누르면 동작이 됩니다. 피비 원을 누르면 동작이 되겠고요. 지금 보면은 타이머 피비 원을 누르게 되면 타이머 릴레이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되고요. 여기 타이머 동작이 실행이 되겠죠. 자, 먼저 여기 B접 타이머가 붙겠죠. 그러니까 엠씨 원이 먼저 붙을 테고요. 자, 엠씨 원이 붙게 되면 여기 동작을 하니까 Y 운전을 먼저 하게 됩니다. 자, 피비 원을 누르게 되면 자기 타이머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되고요. 엠씨 원이 Y 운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정한 이제 타이머에 의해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어, 타이머 투로 붙겠죠. 그래서 엠씨 투가 동작을 해서 델타 운전을 이제 계속하게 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비 제로는 초기화 단추가 되겠고요. 엠씨 원이 붙으면 레드 램프가 켜질 테고요. 그 다음에 엠씨 투가 붙게 되면, 즉 델타 운전을 하게 되면 그린 램프가 붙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만약에 과전류가 흘러서 이오씨알이 트립이 됐다. 그럴 때는 플리커 릴레이를 달아놨습니다. 플리커 릴레이에 의해서 옐로우 램프가 점멸하게 되겠습니다. 자, 핀번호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엠씨 십이는 생략이고요. 이오씨알 보시면 밑쪽이 엘원, 엘투, 엘쓰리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유브이더블유라고 써있죠. 어, 그래서 칠 번, 팔 번, 구 번 이렇게 작업하시고요. 엠씨 원 보시겠습니다. 엠씨 원 위쪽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되겠고요. 아래쪽에는 칠 번, 팔 번, 구 번 되겠습니다. 칠, 팔, 구. 자, 엠씨 투도 마찬가지고요. 위쪽에 엘원, 엘투, 엘쓰리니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될 테고요. 아래쪽에 유브이더블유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칠 번, 팔 번, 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 보시면요. 자, 이오씨알의 입력 구십오라고 되어 있죠. 여기 입력이 십 번입니다. 여기 십 번이고 이쪽은 십일 번인데 십일 번은 작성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작성하실 필요가 없고요. 자, B접이죠. 자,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긴 사 번, 그 다음에 요 이오씨알 이쪽에는 오 번이 되겠고, 이오씨알 요 동그라미 쳐져 있고 전원이라고 되어 있죠. 전원이니까 육 번, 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십이 번.
자, 피비 제로죠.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피비 원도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이머 나왔습니다. 타이머 중에 타이머 아니고 이건 릴레이입니다. 자, 타이머 내에 보면 릴레이가 하나 달려있죠. 일 번과 삼 번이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삼 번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자, 엠씨 보겠습니다. 자, 전자접촉기도 A접, B접이 가지고 있죠. 자, A접은 사 번, 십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십 번, 사 번, 십 번 이렇게 작업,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자, 플리커 보겠습니다. 자, 플리커 릴레이. 자, 깜빡깜빡 거리는 거죠. 공통은 지금 팔 번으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보면 B접만 사용했습니다. 점멸이니까 B접을 사용했습니다. 팔, 오가 되겠습니다. 팔 번, 오 번 작성해 주시고요. 플리커 전원, 자, 이 번, 칠 번이 되겠습니다. 전원은 이 번, 칠 번. 옐로우 램프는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타이머가 있고요. 타이머 전원이 있습니다. 자, 타이머 전원은 이 번과 칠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머가 달려있죠. 자, 진짜 타이머는 여기 팔 번입니다. 컴이 팔 번이죠. 팔 번을 아래쪽에 쓰시면 안 됩니다. 여기 공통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팔 번이 되는 거고, 사실 여기도 팔 번이죠. 뒤쪽에는 똑같은 거니까 작성하실 필요가 없고 팔 번 하나 작성해 주시고요. 자, B접 같은 경우에 지금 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A접은 육 번이니까 팔, 오, 그 다음 밑에는 육 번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자접촉기 엠씨 투, 엠씨 원, B접 오 번, 십일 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오 번, 십일 번, 오 번, 십일 번. 그리고 전자접촉기 엠씨 원, 엠씨 투의 전원은 육 번과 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과 십이 번. 그래서 육 번, 십이 번, 육 번, 십이 번 작성하시고요. 레드 램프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핀 번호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성된 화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십사, 외노 이렇게 해서 작업이 됐습니다. 자, 이제 주회로 작업부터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기능사에서는 엘원, 엘투, 엘쓰리 색깔이 가로회로 틀립니다. 그래서 어, 보통 작업할 때 선을 바꿔가면서 작업하기 면에서 엘원 작업하고요. 그 다음에 엘투 작업하고 엘쓰리 작업을 이렇게 합니다. 하지만 승강기에서는 엘원, 엘투, 엘쓰리를 전부 다 적색으로 쓰기 때문에요. 그렇게 작업하실 필요가 없고요. 어, 먼저 위에서부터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엘원에서 이오씨알, 엘투에서 이오씨알 이 번, 엘쓰리에서 이오씨알 삼 번으로 먼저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시고, 자, 이렇게 일 번, 이 번, 이렇게 삼 번. 자, 그 다음 작업은 이오씨알의 칠, 팔, 구에서 칠, 팔, 구에서 일단은 U, V, W로 가시면 되겠죠. 자, 이오씨알의 칠 번에서 U, 자, 팔 번에서 V, 구 번에서 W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오씨알의 칠, 팔, 구에서 엠씨투의 일, 이, 삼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에서 일로 들어가죠. 칠 번에서 일, 팔 번에서 이, 그 다음에 구 번에서 삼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칠 번에서 나와서요. 자, 엠씨원의 일 번. 자, 팔 번에서 나와서요. 이 번. 그리고 구 번에서 나와서요. 삼 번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엠씨투의 칠, 팔, 구에서요. 엑스, 와이, Z로 가면 되겠습니다. 칠 번이 먼저 Z로 가죠. 칠 번이 Z로 갑니다. 그리고 팔 번이 X로 가죠. 자, 팔 번이, 자, 칠 번은 Z로 가고요. 팔 번은 X로 갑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은 Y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엠씨원이 있습니다. 일, 이, 삼 번이 X, Y, Z로 가죠. 일 번이 X 이렇게 가죠. 자, 일 번이 X, 자, 이 번이 Y, 자, 삼 번이 Z로 갑니다. 자, 그럼 요거의 작업이 다 끝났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엠씨원에 칠, 팔, 구 번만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엠씨원에 칠, 팔, 구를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주회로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가끔씩 일, 이, 삼 번 요거 칠, 팔, 구, 일, 이, 삼 이렇게 하면 되냐고 묻는 분도 계시는데요. 지금 기호대로 보시면 위쪽이 일, 이, 삼이죠. 아래쪽이 칠, 팔, 구니까요. 일, 이, 삼, 칠, 팔, 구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조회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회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세 개로 나눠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 아니, 먼저 이오씨알의 십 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엘원, 엘투, 엘쓰리죠. 엘원이죠. 이게 엘원이니까 엘원이 들어간 데가 이오씨알의 일 번입니다. 그래서 요 일 번에서 더 따갖고 이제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엘원에서 따서요. 이오씨알의 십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십 번에서요. 이오씨알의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십일 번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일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 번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의 이 번, 이오씨알의 사 번에서요. 피비제로의 왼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오씨알의 사 번에서요. 이렇게 가서 여기 입구 쪽이 있죠. 이렇게 입구 쪽이, 여기 입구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컨트롤 박스 입구라고 생각하시고요. 어, 피비제로가 되겠고 B접이 되겠죠. 그래서 왼쪽 여기가 됩니다. 여기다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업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비제로의 오른쪽에서 삼 번 작업입니다. 먼저, 어, 피비원의 오른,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피비원의 A 밑에가 A접이니까요. 이렇게 피비원의 왼쪽으로 갔습니다. 피비제로의 오른쪽에서 피비원의 왼쪽으로 가고요. 여기서 따셔도 되고요. 이쪽에서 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냥 여기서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타이머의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따서 나와서 타이머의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타이머 일 번에서 나와서요. 엠씨원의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엠씨원의 사 번에서 나와서요. 엠씨투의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오 번 작업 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의 오 번에서요. 플리컷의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오씨알의 오 번에서 플리컷의 이 번. 자, 그리고 플리컷 이 번에서요. 아, 요거 플리컷 지금 전원을 안 썼네요. 그쵸? 플리컷은 똑같습니다. 이게 이, 이, 타이머랑 똑같아요. 그래서 플리컷 같은 경우는 팔 번 B접이니까 오가 되겠습니다. 팔, 오. 여기 안 써있네요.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에서 플리커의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팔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플리커의 이제 오 번에서요. 팔 번, 여기가 오 번, 그대로 타이머랑 똑같습니다. 팔 번, 오 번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팔 번, 오 번. 자, 그 다음에 플리커의 이제 여기 팔 번이고요. 자, 오 번 작업은요. 플리커의 오 번에서, 자, 팔 번 들어갔으니까요. 오 번에서 나와서 옐로우 램프의 왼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옐로우 램프의 왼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색깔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요 작업부터 하겠습니다. 요 선 오른쪽에서 나와서 피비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비원의 오른쪽에서 나와서요. 타이머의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머 삼 번에서 나와서요. 타이머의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에서 나와서 타이머의 이 번. 아, 이거 지금 플리컷으로 들어갔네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자, 여기에서 타이머의 삼 번으로 갔어야 되는데요. 플리커로 갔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요. 여기서 따서 타이머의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타이머의 팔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타이머 이 번에서 타이머의 팔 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칠 번 하겠습니다. 타이머의 오 번에서요. 엠씨원에, 엠씨투의 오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오 번에서 엠씨투의 오 번. 그리고 육 번에, 자, 육 번에서요. 자, 육 번에서 엠씨원의 오 번. 자, 칠 번, 팔 번 했고요. 구 번 해보겠습니다. 엠씨원의 십일 번에서, 엠씨투의, 엠씨투의 십일 번이죠. 여기죠. 엠씨투의 십일 번에서 엠씨원의 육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엠씨, 요거죠. 엠씨원의 십일 번에서 엠씨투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엠씨원의 십일 번에서 엠씨투의 육 번. 자, 그러면 구 번, 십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십일 번 하겠습니다. 엠씨원의 십 번에서요. 자, 엠씨원의 십 번에서 레드 램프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했고요. 그리고 엠씨투의 십 번에서 그린 램프로 연결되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색깔 바꾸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지금 여기가 엘원이고요. 이오씨알의 삼 번이 엘쓰리죠. 여기 엘쓰리가 이오씨알의 삼 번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서 따셔서요. 자, 전원 먼저 연결하시고, 자, 이렇게 따셔서 먼저 전체 전원을 연결할 겁니다. 자, 여기 십이 번이죠. 십이 번, 엠씨투도 십이 번, 그 다음에 엠씨쓰리도 십이 번, 육 번, 십이 번이 다 똑같죠, 전원이. 그 다음에 타이머와 플리컷은 이 번, 칠 번이니까 이 번은 다 연결이 됐으니까요. 칠 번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이렇게 연결하시고, 자, 마지막 칠 번에서 따서 위에 가서 정, 자, 여기 지금 보면 이오씨알, 플리커, 타이머, 엠씨원, 엠씨투가 다 연결이 됐죠. 그럼 red lamp, green lamp, yellow lamp만 연결이 되면 됩니다. 자, 위로 올라가셔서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자, 레드 램프 연결하고요. 그린 램프 연결하시고요. 다시 따고 나와서 옐로우 램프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광 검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오씨알부터 하겠습니다. 이오씨알의 전원은 육 번과 십이 번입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자, 입력 컴은 십 번이죠. 그래서 어, 사 번, 오 번을 썼죠. 자, 여기 십 번이고요. 입력 컴은 십 번이고 여기 사 번과 오 번이 작업이 됐습니다. 엠씨 원 보겠습니다. 자, 전원은 육 번과 십이 번 연결이 됐고요. A접 사 번, 십 번. 자, 여기 썼죠. 사 번, 십 번. 그 다음에 오 번, 십일 번 여기 썼습니다. 다 사용됐고요. 엠씨 투 보시겠습니다. 전원 육 번, 십이 번 연결이 됐고요. A접 사 번, 십 번 여기죠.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십일 번 B접 이쪽에 연결이 됐습니다. 자, 타이머 보시겠습니다. 전원 이 번, 칠 번 연결이 됐고요. 릴레이 일 번, 삼 번. 자, 여기 일 번, 삼 번 사용됐습니다. 자, 컴으로 팔 번 들어갔고요. 공통 오 번과 A, B접 오 번과 육 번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 팔 번 들어갔고요. B접과 A접 다 사용됐습니다. 자, 플리커 보시겠습니다. 자, 전원 이 번, 칠 번 연결이 됐고요. 팔 번, 오 번 B접 하나 썼습니다. 자, 전원 연결이 됐고 B접 하나 사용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드 램프 왼쪽 오른쪽, 그린 램프 왼쪽 오른쪽, 옐로우 램프 왼쪽 오른쪽. 자, 그 다음에 스위치 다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상으로 승강기 기능사 공개문제 육 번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